오염수 방류 문제가 있잖아요.
네.
이것도 올림픽하고 굉장히 연결되어 있어요.
네. 예.
예, 그 스가 총리가 4월 26일이니까 바로 이번 주죠.
예.
3일 후에는 그 미국에 가서 바이든 대통령하고 만납니다.
그렇죠. 예.
예, 그래서 그 이전에 바로 어제인데 갑자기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겠다.
네. 네.
이것을 결정해 버렸어요.
예.
예, 그 이유는 뭐냐? 미국에 가기 전에 이것을 결정하고서 그 바이든이 그것을 그 승인하는 아마 그러한 절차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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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의도가 또 있었군요.
네,
바로 뭐 1시간 전입니다. 예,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류를 공식 결정했습니다. 뭐 이것은 뭐 그 현장에서 매일 140톤씩이나 오염수가 발생을 하니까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다라는 뭐 이런 거이긴 하는데 그 인근 어민들도 반대하고 있지 않습니까?
예, 그렇죠.
근데 그냥 막 밀어붙여 가지고 뭐 이걸 그냥 방류 바다에다가 쏟아 버리겠다는 그런 얘기인데 중국 정부도 반발을 하고요.
음.
뭐 일본은 왜 이렇게 서두르는 걸까요?
아, 일본은요, 그 역시 도쿄 올림픽을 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왜냐하면 이러한 그 특히 그 후쿠시마 원전 문제에 대해서 세계적인 신뢰를 좀 회복해야 된다라는 거죠.
네.
왜냐하면 도쿄 올림픽 때 그 모든 각국의 선수에게 후쿠시마 농수산물을 먹이겠다라는 거잖아요.
예, 그랬었죠.
<laughs> 예.
예.
그러니까
그 마치 우리나라 선수들이 무슨 마루타도 아니고, 예.
그러니까요.
예.
그런데 우리나라 선수들이 뭐 도시락 싸갖고 가겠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쪽에 식재료를 다 가져가겠다고 그렇게 요리사까지 그 데려가겠다고 그렇게 했는데 일본이 그것을 용납하지 않겠다, 허용하지 않겠다 이거잖아요.
네. 네. 예, 그랬었죠. 예. 네. 네. 네.
그런데 그 아시다시피 1988년에 서울올림픽 그때 제가 한국에 와서 서울올림픽 봤거든요.
네. 네.
그때 그 일본 선수들이 한국에 왔을 때 일본 식재료 갖고 왔거든요.
음. 네. 아, 그랬습니까?
예, 그때.
그때 왜 그랬습니까?
아, 그때는 그러니까 아직은 한국의 물이라든가 이런 게 마시면 설사가 난다라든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어요.
예. 네. 아. 네.
그래서 특히 식재료에 대한 그 불신감이 있었어요, 일본에.
아, 예.
근데 이번에 그게 설사가 아닙니다. 설사.
그러면 이거는 뭐 적반하장인데요?
<laughs> 그러니까요.
예, 예.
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그 한국뿐만이 아니라 그 다른 예를 들면 중국 선수들도 식재료 갖고 간다라든가 아마 혹은 그 몇 가지 나라에서 그런 목소리가 또 나오고 예, 우리가 그렇게 연대해서 하면 일본이 아마 받아들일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이번에 스가는 그런 것도 성사시켜야 하니까 미국에 가서 방류하는 것도 문제 없고 그 IAEA도 그렇게 항의하고 있지도 않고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아요.
네. 네. 예. 예. 뭐 당연히 그럴 만하죠. 예, 예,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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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구암라든가 하와이라든가 다 미국이잖아요.
예. 네.
사실상 그런 데에 금방 그 영향이 간다는 말이죠. 방류수라는 게.
예.
그러니까 미국 쪽에서 그래도 뭐 문제 없다라는 이야기가 나와버리면 스가로서는 이제 다 됐다.
음. 음. 음.
이렇게 할 것 같아요.
그럼 뭐 일본은 미국만 오케이 하면 항상 뭐 다 된 것처럼 이렇게 생각을 하죠.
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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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예. 예.
그리고 바이든 대통령 같은 사람은 뭐 과학적인 증거가 있으면 다 오케이 하는 사람이라서 그런데 과학적인 증거라는 것은 일본에서는 그냥 샘플 시험을 한 곳을 갖다가 다 문제 없다고 하잖아요.
네. 예. 네. 음.
<laughs> 네.
예.
에, 그렇게 굉장히 많이 있는 오염수 중에 그 다 샘플 시험으로 문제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.
네. 음. 네.
다른 나라들도요. 조리스라는 것은 바다에 방류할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일본은 그 예를 들면 한국이나 중국의 방사능 조리스 이하의 기준으로 모든 것을 만들어 가지고 이 그 오염수를 방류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.
예. 잠깐만 여기 그 자료 사진 하나 좀 보고 넘어갈까요?
네네.
제가 지금 화면에 여기 지금 NHK 오늘 아침 방송인데요. 여기 보면은 일본 말이라서 한자가 좀 <laughs> 많이 써 있긴 한데 그 아래 보면은 WHO의 음료수 기준 7분의 1 정도로 이게 희석시킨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.
예, 예. 그 기자님 일본말 꽤 잘 읽으시네요.
예, 예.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진짜. 예.
<laughs> 뭐 한자가 많으니까요.
네.
<laughs> 예, 예.
네, 네.
계속 같은 일본 방송은 아침부터 이렇게 보니까 이 7분의 1이라는 숫자를 굉장히 강조를 하더라고요.
예, 그리고 그 일본의 기준에 또 40분의 1으로 한다.
예.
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.
네. 예.
그러니까 이러한 내용이 과학적인 안전하다라는 근거다라는 식으로 그 바이든한테 아마 제시할 것 같아요.
예. 음. 네.
근데 그러면 바이든은 이거 문제 오는 거 아니냐?
혹은 또 일본이 미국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선물을 줄 거예요.
네.
그 여러 가지 뭐 방위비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러한 부분이라든가 또 요새는 그 오키나와 미군 기지 이전 문제가 좀 다시 불거지고 있고 이런 것은 일본에서 잘 처리하겠다.
음. 그렇죠. 예.
그러면 바이든 쪽에서도 혹은 그 바이든 좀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친일적인 측근들이 많다고 합니다.
네. 예. 네.
그러면 그 정도는 문제 없는 거 아니냐.
음.
또 태평양에 방류하니까 미국에 오기 전에 많이 또 희석되는 거 아니냐라든가 이런 식으로 하여서 다 오케이를 해버릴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닌가 저는 약간 걱정하고 있어요.
음. 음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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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미국이 일본하고 태평양이 있어서 거리가 멀리, 멀리 떨어져 있긴 하지만 이게 뭐 아닌 게 아니라 거기 중간에 하와이도 있고 그 전에는 괌도 있고 사이판도 있고 예.
그러니까요. 예, 여러 가지 그러니까 섬들이 많아요.
네. 그런 섬 주민들이 좀 뭐 반대 시위도 좀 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그러니까요. 예, 그 조그만 섬들도 많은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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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굉장히 문제가 될 것 같아요. 진짜.
네.
예.
아유, 뭐 아까 교수님도 <laughs> 들어오시면서 말씀하셨는데 이제 일본산 회는 다 먹었다고요. <laughs> 예.
아, 일본에 그러니까 수산물을 먹으면 안 되죠.
예.
<laughs> 이게 그 뭐 안 된다라기보다 전체적으로 신뢰할 수가 없잖아요.
예, 예. 네.
먼저 후쿠시마 앞바다에 그렇게 방류하면요.
네.
일본의 태평양 쪽에 바다는 거의 다 영향을 받는 곳이고, 그리고요, 그것도 <laughs> 20년, 30년에 걸쳐서 계속 방류한다고 하니까 그 일본 정부의 입장은 그런 식으로 조금씩 하니까 문제 없다인데 우리가 들을 때는 20년, 30년 일본 바다는 망한다 이거잖아요.
네. 뭐 그럴 수밖에요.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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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그러니까 아 정말 좀 문제가 크다고 할 수가 있고 또 후쿠시마 어민들은 지금 결사반대하고 있거든요.
네.
예, 왜냐하면 후쿠시마에 지금 그 수산물은 일본 안에서 굉장히 싸게 팔고 있습니다.
네.
왜냐하면 사람들이 역시 잘 사지는 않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도 스스로 문제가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거죠. 예.
그렇죠. 후쿠시마 어민은 이제 진짜 망하게 생겼습니다.
예. 예. <laughs> 좀 걱정되네요.
<laughs> 네.
그런데 일본 사람들이 지금까지 이제 해온 그런 모습을 보면 정부가 어떤 일을 결정을 하면 그것을 이렇게 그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강하게 반대를 못하고 결국은 그냥 받아들이는 것 같더라고요. 이런 모습을 보면 좀 일본 사람들이 조금 불쌍하기도 하고, 예, 예,
예, 그러니까 후쿠시마 오민만 사실 반대하고 있다. 이런 부분들이 좀 안타깝고요.
네, 예,
다른 지역의 일본 국민들은 오히려 일본 정부의 발표를 믿으려고 하는, 그리고 일본 정부는 그 언론을 상당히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한국 쪽에서 많이 반뉴스 문제는 알고 있거든요.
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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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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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지금까지 그런 거 바다에 방류한다라는 것 자체를 모르는 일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
음, 음, 예, 네, 예,
요새 뉴스가 나니까 그런 게 있구나 그 정도이거든요.
예,
그러니까 일본의 보도 통제라는 것도 굉장한 문제가 있는 부분입니다.
네, 예, 그런 식으로.